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기억이 나시나요? 밀크가 저번에 시집을 갔잖아요. 근데 여러분 밀크 몸에 변화가 생겼어요.
몸에 변화가 생겼다고요?
네, 일로 와보세요.
응?
지금 밀크가 캣타워에 앉아있습니다.
안녕, 밀크야.
귀여워요.
와우, 밀크가 지금 쉬고 있나봐요, 사랑아.
와우. 밀크가 또 털을 깎았네요.
예?
귀여워.
밀크의 몸에 변화가 생겼다고?
이렇게 보시면 그냥 밀크 같죠, 여러분?
아, 그냥 밀크죠, 우리 밀크.
그냥 밀크죠. 그냥 밀크죠.
예.
건강하게 잘 사는 우리 밀크.
밀크야. 밀크 지금 쉬고 있니, 밀크야?
밀크 졸려온 것 같은데.
응.
여러분, 첫 번째 증상은요.
네.
바로 첫 번째 변화는 여기 보이시나요? 젖이 빨개졌습니다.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아니, 우리 밀크 찌찌가 참 옛날에는 이렇게 크고 붉지 않았잖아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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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가지 않았어.
네, 근데 이게 여러분, 아기를 가지면 젖꼭지가 불고 빨개진대요.
어. 그래요?
네.
지금 봐봐요. 우리 밀크가 지금 찌찌가 아주 빨개지고 좀 커졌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어제쯤에 발견을 했는데 어제 그냥 밤에 책을 읽고 있었어요.
네.
근데 밀크가 옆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젖꼭지가 빨개지고 커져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 밀크한테 새끼가 생긴 거예요?
네. 그쵸?
아, 진짜?
네.
우와, 밀크야, 너 이제 엄마 되겠다, 야.
아니야, 우리 애기가.
오. <laughs> 밀크야, 밀크야, 아우.
여러분, 쉿, 밀크의 두 번째 변화가 왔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뭐야, 뭐야, 뭔데요?
아, 밀크가 하루 종일 잠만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이래요.
자요?
네.
지금 잘 자고 있다. 오, 자요.
여러분, 밀크가 제일 잘 자는 곳에 제가 몇 군데 가르쳐 드릴까요? 일로 와보세요. 첫 번째는 요 틈 사이에서 잘 자요.
아, 거기 잘 자고.
요 틈 사이에서 잘 자고, 그리고 또 이런 이불 위에서 잘 자요.
응. 응? 잘 자고. 아니, 근데 밀크가 다른 때와 달리 진짜 많이 자요?
네. 네, 요즘에는요, 활동량도 별로 없어요.
어.
활동량도 줄어들고 계속 잠만 자고 먹어요. 밀크가 낮에도 잡니다.
밤에도 자고.
밤에도 자고 낮에도 자고. 그래서 요즘엔 잠만보랍니다. 잠만보.
잠만 보? 잠을 이렇게 많이 자니까.
요즘에는 예전엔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놀아주면 잘 놀았잖아요.
네.
이젠 제가 이렇게 아침에 해줘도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요.
보다가 또 잠들고.
모두가도 힘들고.
아, 정말 잘 자네.
그죠?
쉿, 깨겠다, 깨겠다. 잘 자고 있어요.
아무튼 밀크가 잠을 많이 자야지 새끼도 크지 않겠어요, 여러분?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 변화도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여러분, 세 번째 변화는요?
뭐예요?
바로 밀크가 밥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아, 그래? 먹는 양이 많아졌어요?
네.
우와. 밀크야. 밀크?
정신 팔렸다.
너 조금 전에 먹지 않았니? 아, 또 먹어? 야, 말이 없네.
말이 없어. 여러분, 밀크가 밥을 수시로 먹어요.
수시로 많이 먹어요.
네.
아, 그것도 우리 밀크의 변화죠.
네, 그렇죠.
네. 자, 먹는 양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여러분. 물도 먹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밀크야, 많이 먹어.
많이 먹어서 건강한 애기나 밀크야. 여러분, 또 다른 변화는 애교가 많아졌습니다.
오, 요즘에 애교도 많아졌어. 와, 밀크 봐봐. 밀크야, 볼까? 와, 우리 밀크 찌찌가 진짜 커지고, 오, 빨개졌다, 그치?
네. 아우, 밀크야 고생해야 돼. 너 이제 애기 낳으려면 고생해야 돼. 어? 여러분, 그리고 요즘 밀크한테 개인기가 생겼습니다.
개인기요?
네.
어떤 개인기가 생겼습니까?
바로 손 하면 냐옹!
아, 진짜요? 손 준다고?
네.
와, 진짜?
네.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자, 잠깐만. 밀크 세수하고.
자, 밀크!
자, 나 잠깐만.
밀크!
진짜 맞는지.
밀크! 밀크 손!
오! 어, 진짜, 진짜, 진짜.
그죠? 자, 다시.
한 번 더.
밀크 손!
오. <laughs>
밀크 다른 손! 아니지. 다른 손! 아니지. 다른 손! 아니지. 다른 손! 못 알아듣네. 손만 했더니 손!
오, 야, 밀크 너 손 할 줄 아는구나.
오. 아, 귀여워.
나도 한번 해볼게. 아빠도, 와, 아빠 안 해봤는데. 자, 밀크 손. 안 하는데? 밀크, 밀크 손. 오, 밀크야, 너 대단하다. 우와, 야, 우리 밀크 또 다른 변화네. 그치?
아이, 귀여워.
야, 너 어떻게, 너 강아지 아니? 너 개냥이구나 진짜.
여러분, 그리고 밀크한테 또 다른 변화가 왔습니다.
뭡니까?
바로 똥을 자주 쌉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좀 지어주는데요. 똥쟁이입니다. 똥쟁이.
똥쟁이.
똥쟁이. 여러분, 밀크가 새끼를 가져서 몸에 많은 변화가 왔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우리 밀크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가서 초음파랑 엑스레이를 찍어볼 거예요. 그러면 새끼가 몇 마리인지 나와요. 지금 설레는 가슴이 너무 콩닥콩닥거리는데요. 그때까지 밀크 잘 키울게요, 여러분.
밀크야, 건강하게 잘 크자.
냐옹.